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18회 리뷰. 엇갈린 만남, 학원 문 앞에서. 오천수가 술도가 일에 집중하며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던 무렵 엔젤 피아노 학원 앞에는 초조한 표정의 샘이 서 있었습니다. 굳게 닫힌 학원 문을 바라보며 그는 연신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김 원장을 만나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지만 약속 시간이 훌쩍 지나도록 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샘은 핸드폰을 꺼내 김 원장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학원 주변을 서성이던 샘은 우연히 길을 지나던 미용실 옥분이를 발견했습니다. 혹시 원장님 못 보셨어요? 약속이 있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샘은 다급하게 옥분이에게 물었습니다. 옥분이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 김 원장님 오늘 아침 일찍부터 짐을 싸서 나가시던데요. 무슨 일 있으신가 얼굴이 안 좋아 보이시던데. 샘은 이의 말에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김 원장이 갑자기 학원을 비운 이유도 연락이 두절된 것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학원 문 앞에서 한동안 발길을 떼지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던 약속이 틀어진 것은 물론 김 원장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스러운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슬픔과 새로운 시작, 오천수의 이혼. 법원 안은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습니다. 굳은 표정의 오천수는 맞은편에 앉은 그의 아내, 이미 남이 되어버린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드디어 이혼 서류가 테이블 위에 놓이고 담당 직원의 사무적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길었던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는 순간이었죠. 아내는 애써 밝은 표정으로 천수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각자의 행복을 빌어주자. 그녀의 목소리는 어딘가 떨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천수는 차갑게 빛나는 깨진 결혼 반지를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굳이 어떤 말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텅 빈 마음으로 술도가로 돌아온 천수는 책상에 앉아 편의점 본사에 발표할 자료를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복잡했던 감정들을 일에 집중하며 조금씩 잊어보려는 듯 했습니다. 익숙한 술도가의 풍경과 막걸리 향이 그의 마음을 조금씩 다독여주는 듯 했습니다. 회장님의 비밀, 마광숙의 오해와 설렘. 한편 마광숙은 호텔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저희 회장님은 그렇게 까다로우세요? 그녀의 질문에 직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말도 마세요. 얼마나 예민하고 깔끔을 떠는지, 그러니 아직까지 호라비 신세를 못 면하는 거죠. 광숙은 자신도 모르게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얼마 전 한동석이 자신에게 했던 따뜻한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회장님이 그렇게 나쁜 분은 아니신 것 같은데 그녀가 말하고 있을 때 우연히 그들의 대화를 엿듣고 있던 한동석이 슬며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광숙의 칭찬에 기분이 좋았던 것이죠. 하지만 곧이어 직원들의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워낙 까다로우시니 이상형도 엄청 높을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동석의 표정은 금세 시무룩해졌습니다. 왠지 모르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던 거죠. 며칠 후 동석은 자신이 준비하는 페스타에서 선보일 정통주와 어울리는 음식을 맛보는 자리에 광숙을 초대했습니다. 함께 음식을 맛보고 이야기를 나누던 중 광숙은 그만 술에 잔뜩 취하고 말았습니다. 비틀거리는 몸을 가누지 못하고 호텔 앞에 서 있던 동석의 차에 기대며 횡설수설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로 가주세요, 아저씨. 운전기사는 당황했지만 동석은 한숨을 쉬며 기사에게 목적지를 말했습니다. 만취한 광숙은 옆자리에 앉아 꾸벅꾸벅 졸더니 결국 동석의 어깨에 기대 잠이 들었습니다. 순간 동석의 심장이 심하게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상치 못한 육아, 독고세리와 장미애의 걱정. 독고세리의 집에는 낯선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오범수의 아기 한이가 세리 품에 안겨 잠들어 있었죠. 이 광경을 본 장미애는 깜짝 놀라 잔소리를 쏟아냈습니다. 남의 애를 함부로 데려오면 어떡해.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 세리는 멋쩍게 웃으며 한이를 토닥였습니다. 그러면서 미애에게 한이가 자신의 지도교수의 아들이라는 사실과 그 교수가 싱글파파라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미애는 더욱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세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엇갈린 만남, 학원 문 앞에서. 오천수가 술도가 일에 집중하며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던 무렵 엔젤 피아노 학원 앞에는 초조한 표정의 샘이 서 있었습니다. 굳게 닫힌 학원 문을 바라보며 그는 연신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김 원장을 만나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지만 약속 시간이 훌쩍 지나도록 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주변을 서성이던 샘은 우연히 미용실 옥분이를 만나 김 원장의 갑작스러운 행방불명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마주한 두 사람, 새로운 감정의 시작. 다음 날 술에서 깬 광숙은 간밤의 기억에 얼굴을 붉혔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달았기 때문이죠. 죄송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던 광숙은 용기를 내어 한동석을 찾아갔습니다. 대표님, 어제 제가 진상을 너무 심하게 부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광숙은 고개를 푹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동석은 그런 광숙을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마 대표님은 진상은 맞는데 밉상은 아니에요. 그의 말끝에는 묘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핑크빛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18회의 이야기가 더욱 풍성해졌죠. 샘과 김 원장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다음 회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